반갑습니다. 아름다운 사찰여행 힘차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춘마추갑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봄에는 마곡사, 가을에는 갑사라는 뜻이 있습니다. 예쁜 꽃들이 자태를 뽐내고 싹틀이 움트는 봄에 그 어느 사찰보다도 아름답다는 마곡사 기대됩니다. 저는 지금 충남 공주에 있는 마곡사에 와 있습니다. 저와 함께 마곡사를 즐거운 마음으로 가보실까요? 마곡사는 유네스코 세계유산의 산사 한국의 산지승원으로 등재된 사찰입니다. 그리고 여기 마곡사는 신라시대의 고승인 자장율사가 창건했고 고려시대의 보조국사가 중창을 한 그러한 도량입니다. 여기 마곡사에 예전에 스님이 법문을 하시면은 삼대같이 빽빽하게 많이 모여든다고 하여 절 이름이 마곡사가 되었다고 합니다. 여기는 많은 보물과 문화재가 있는 역사적으로도 중요한 의의가 있는 그러한 사찰입니다. 백범 김구 선생과도 연관이 있는 그런 사찰에 와 있습니다. 저는 지금 해탈문 앞에 있는데요. 해탈문에는 해탈의 세계, 부처님의 세계로 나아간다는 그러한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부처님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탈문에는 금강역사와 보현문수 동자님이 계십니다. 등이 너무 아름답죠? 부처님 오신 날에 이렇게 맞이해서 등을 달아놨습니다. 해탈문을 들어와서 이렇게 많은 돌들이 쌓여져 있어요. 돌을 하나하나씩 쌓는 의미는 돌을 쌓으면서 자신의 서원도 세우고 한다는 그런 의미가 있는데요. 서, 소원이 꼭 다 이루어졌으면 좋겠네요. 해탈문을 거쳤더니 이제 천왕문이 나왔습니다. 천왕문은 사천왕상이 계신 분인데요. 여기 사찰을 수호하고 불법을 옹호하시는 분이 사천왕이십니다. 극락교는 극락세계에 들어간다는 그러한 뜻이 있습니다. 극락이라는 것은 지극한 즐거움, 행복만 가득한 세계를 극락세계라고 하는데요. 극락세계로 들어가는 그런 다리를 건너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거북이도 있네요.
이곳은 범종루인데요. 범종루는 법고, 운판, 목어, 범종의 그런 사물이 있는 그러한 곳이고요. 이 소리를 듣고 모든 중생들이 번뇌에서 벗어나 지혜가 밝게 되라는 그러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앞에 오층 석탑이 있는데요. 여기 있는 오층 석탑은 고려시대의 석탑으로 보물로 지정되어 있고요. 오 층이 잘 보존되어 있고 맨 위에 탑신부에는 원나라의 영향을 받은 라마탑 양식의 그러한 청동 도금제가 위에 있습니다. 이 층에는 부처님이 새겨져 있는 그러한 특징이 있습니다. 사방불이 계세요. 대광보전의 주불은 비로자나 부처님이시고요. 여기는 지금 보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재밌는 전설이 있는데요. 대광보전 안에 돗자리가 깔려져 있었다고 합니다. 조선 후기에 앉은뱅이가 일어나지 못하고 백 일 동안 그 돗자리를 짜면서 기도를 했는데요. 백 일 기도를 마치는 날 돗자리를 완성했다고 합니다. 그때 자신도 모르게 기쁜 마음에 벌떡 일어나서 부처님께 삼배를 하고 그리고 걸어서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한 기도 가피를 받았다는 곳이 바로 대광보전입니다. 여러분도 기도를 하시면 기도 가피를 받으실 것 같습니다. 진리의 상징이신 비로자나 부처님이십니다. 지혜의 광명이 온 세상을 환히 비췄으면 하는 염원이 담겨져 있습니다. 백이 수월 관음도가 있는데요. 관세음보살님이 흰 옷을 입고 자애한 모습으로 그렇게 계십니다. 여기 대웅보전 올라가는 길인데요. 대웅보전은 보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석가모니 부처님이 계시고요. 안에 들어가서 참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계신 주불은 석가모니 부처님이시고요. 석가모니 부처님은 현재의 부처님을 그렇게 의미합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의 오른쪽에 계신 부처님은 아미타 부처님이십니다. 아미타 부처님은 우리가 극락세계에 왕생하고자 할 때 아미타 부처님께 기도를 많이 하는 그런 부처님입니다. 그리고 석가모니 부처님의 왼편에 계신 부처님은 약사여래광불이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분의 부처님이 모셔져 있습니다. 뒤에 탱화도 석가모니 부처님과 약사 유리광불과 아미타불의 탱화가 잘 모셔져 있습니다. 대웅보전 안에 싸리기둥이 이렇게 있는데요. 예전에 여기 싸리기둥을 돌면은 아들을 낳는다고 하여 많은 분들의 그런 손때가 묻어있는 싸리기둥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윤기가 나고 반질반질하네요. 세월의 흔적이 그렇게 묻어 있습니다. 올해 삼일절 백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기 백범당이 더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백범 김구 선생이 여기 머물렀던 장소라고 하여 이름이 백범당입니다. 백범 김구 선생이 삭발했다는 바, 삭발바위도 있습니다. 여기 앞에 보시면은요, 백범 김구 선생의 평생의 그런 좌우명이 써져 있는데요. 어, 눈 덮인 들판을 걸어갈 때 어지러이 함부로 걷지 말라. 오늘 내가 가는 이 발자취가 뒷사람의 이정표가 될 것이니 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서산대사님의 선시인데요. 참 마음에 와닿습니다. 그리고 백범당 옆에는 백범 김구 선생이 해방 후에 심었다는 향나무가 이렇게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여기 영산전은 마곡사 건물 중에 가장 오래된 건물이고 영험이 가장 크다고 합니다. 여기 영산전에 걸려있는 저 현판은 세조 임금이 쓰신 어필이라고 합니다. 여기 영산전에서 기도를 하면 예전에 어진 정승과 용맹스러운 장수를 많이 배출했다고 하여서 이곳에서 우리나라의 큰 인재를 배출하기 위해서 기도를 많이 드렸던 곳이 영산전이라고 합니다. 그럼 들어가서 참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산전 안에 부처님은 과거 칠불과 천불의 부처님이 모셔져 있는데요. 과거 칠불은 석가모니불 이전에 일곱 분의 부처님을 의미합니다. 저와 함께 봄이 아름답다는 마곡사를 한번 둘러보셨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는지요? 여기 마곡사에 있으니까 모든 근심 걱정이 다 사라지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의 오랜 역사 속에 흥망성쇠를 함께 해온 이곳을 보니 가슴이 좀 뭉클해집니다. 백범 김구 선생과도 인연이 깊은 역사적으로 의미가 있는 사찰입니다. 그런 의미 있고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에도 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날마다 좋은 날 되세요.